주시는 말씀 보십니다. 요한일서 5장 1절부터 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요한일서 5장 1절부터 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할 때 제가 1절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니 또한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들을 사랑하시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다 같이 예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에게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뇨? 아멘. 예, 요한일서 5장을 통해서 세상을 이기는 자, 세상을 이기는 믿음, 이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4장에서 참사랑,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이 5장에 와서는 참된 믿음이 뭔가를 소개하고 있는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은 전쟁과 같다라고 말하지요. 예. 특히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싸워서 또 이겨야 된다. 이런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삽니다. 그래서 싸울 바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겨야 됩니다. 세상을 져서 그 흐름에서 떠내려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그 믿음은 세상을 거슬려 올라가야 된다. 그러니까 전쟁터와 같다 그러죠. 예. 그 연어들이 이제 그 자기 그 고향을 찾아서 올라갈 때에 몸부림치고 올라가다가 지쳐가지고 거기에 다 올라가서는 이제 그 힘들어서 막 다 온몸이 벗겨지는 이런 모습도 보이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이 세상을 거슬려서 우리가 이겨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이 어떻게 생기는가, 우리가 어떻게 해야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는가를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읽은 1절부터 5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야 된다. 아멘. 예, 우리가 이 말씀을 많이 강조하지요. 예수를 믿어도 거듭나지 못한 자. 거듭난다는 것은요, 성령을 통해서 거듭나게 되지요. 예, 우리가 예수를 또 잘 알 수 있고 잘 믿을 수 있는 것은 성령을 통해서만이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예수가 누군지, 믿음이 누군지, 하나님 누군지를 다 알게 하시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갈 때, 그때에 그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그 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리스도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니 또한 내신 이를, 내신이 뭐 하나님이시죠? 예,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아멘. 예. 참된 믿음은, 참된 사랑은, 예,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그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4장에서 했죠. 그러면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 난 자다. 예, 성령께서 알게 하신다 그랬죠. 또한 이를, 예, 보내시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에게서 난 자도 사랑한다. 그래서 사랑은, 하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경 전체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2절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 자녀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그랬어요. 계명을 지킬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킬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더 많이 알 수 있는 게 계명 말씀을 지켜 살아내야지 그 말씀이, 예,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고 그 살 때 그것을 사랑, 그 말씀을 지킬 때 <clears throat> 우리는 그분을 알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난 자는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예, 아는 자요. 이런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또 거듭난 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예, 귀를 기울이는 자, 계명을, 예, 지키는 자. 예. 그래서 거듭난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말씀의 계명이 짐이 되지 않지요. 예, 우리가 때로는 그 말씀을 들을 때에 아, 이 말씀 내가 지킬 수 있나? 이 말씀 참 우리들에게 올가미야, 무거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이 있는지요? 그러나 우리가 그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 말씀이 힘들고 올가미 같이 생각이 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성령께서 또 거듭난 자들은 그 말씀을 지키게 되어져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중생했느냐, 거듭났느냐, 거듭나지 않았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예, 우리가 여기에서 말씀을 지키느냐 안 지키냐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이 거듭난 자들은 그 말씀이, 그 계명이 나에게 짐이 되는 것이 아니라 꿀송이 같이 달다. 성경은 그렇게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 보면 그동안에 우리에게 많이 들었던 말씀이고 알고 있는 말씀이죠. 시편 119편에도 119편 103절에 우리가 많이 듣죠. 주의 말씀이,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달콤하고, 왜요? 그 말씀의 맛을 알게 되면요, 지켰더니 그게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말씀을 자꾸 지키게 되죠. 살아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살아내다 보니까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다 보니까 그거는 짐이 아니구나. 이거는 얼마나 이거에 대해서 표현이 꿀송이보다 더 달다라는 말은 하나님을 체험하니까 여러분 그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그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니까 송이꿀보다 더 달다라는 표현이 적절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으로 살게 된다라는 말씀이 오늘 그 3절에 있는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 4절 처음에 보니까 거기 지금 그쪽 다 거기 성경에 뭐라고 돼 있어요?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무릇 그러잖아요. 무릇 하는 거는 여기 제 성경에는 대저라는 단어가 나와요. 대제는 대체로, 예, 뭐 그러니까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위에 있는 그 말씀이 연결되어지는 단어지요. 제 성경에는 대저, 무릇, 예, 이런 단어 대체로 그 말씀이 연결하는 거죠. 위에 있는 그 말씀이 그 계명을 지킨다. 예, 하나님 사랑하는 자는 계명을 지킨다. 대저, 무릇, 예, 이 뜻은요. 여기 헬라어로다가 이제 그 해석을 해놨는데 헬라어로 니카라는 단어를 쓰면서 현재, 시제를 현재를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무릇, 대저 이런 단어는 현재 시제를 쓰면서 계속해서 이기고 있음을 말하는 거예요. 대저, 그러니까, 예, 이기니까, 무릇, 그러니까 이기니까, 예, 그 얘기를 쓰는데 이긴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계속해서 이길 수 있는, 또 이렇게 살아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예, 승리하는 것 기초를 두고 있다라는 말을 이제 위에 있는 단어를 연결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 이긴다. 현재도 이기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5절에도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겠느냐. 예, 그러니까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믿음이고, 믿음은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 자는 세상을 이긴다. 왜요? 성경에도 우리가 그 예수님께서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너희들도 예, 세상을 이길 수 있다. 나 때문에 그렇게 성경에도 이제 기록이 된 것처럼, 그래서 세상을 이긴다라는 것은 예, 믿음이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또 그 약속의 계명을 지켰기 때문에, 지킬 때 경험되었기 때문에 믿음을 예, 우리가 이렇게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설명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은 어때요? 세상은 물질과 쾌락이 있으면은 나는 승리할 수 있다.
라고 세상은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사단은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속지 않아야 돼요. 여러분, 물질로 세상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물질로 이기는 것 같으면 물질의 노예가 돼서 살잖아요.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모를 때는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 믿을 이유가 없고 이제 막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그 물질이 세상을 이기는 게 아니고 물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다라는 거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 부분을 참 여기 이것을 깨닫는다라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물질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께서 연단하시고 훈련하시죠. 왜 그러냐면 세상에는요, 계속해서 우리가 속이는 게 뭐야? 물질이면 다 된다. 물질만 있으면 우리는 마음대로 쾌락하면서 살아도 된다. 막 사람들을 죽이는 거예요. 인생을 실패하게 만들고 예수를 떠나게 만들고, 그런 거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물질을 왜 죽으라고 막 물질을 모으고 남의 것도 뺏어다가 지 걸 만들고 왜 그럴까요? 그 물질로 인해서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거든요. 쾌락을 즐길 수 있고. 쾌락이 이제 어디까지 가요? 가정이 파탄이 나고 또 여러 가지 문제가 막 생기고, 결론적으로는 여러분 그 물질이 나에게 그 연연한다라는 거를 굉장히 여러분 조심해야 돼요. 예, 우린 사정에 따라서 난 사정이 있으니까 11조도 못 내. 성경에는 뭐라 그래요? 11조는 내 거다, 도둑질 하지 말아라, 도둑놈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인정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내 형편이 그러니까 나는 이러니까, 이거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테스트 하시는 거죠. 네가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 보는 거죠. 아무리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이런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본인이 힘들어지고 이 물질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뒤집어지는 역사가 있다라는 것을 저 같은 사람은 이미 경험을 했던 거잖아요. 이 무서운 것을 경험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몰라요. 죽는다라는 게 뭔지 모르는 거예요. 죽는다라는 거. 우리가 인생을 다 살고 이제 마지막에 뭐 죽는 것이 그런 것이 문제가 아니지요. 하나님 말씀 안 지켜서 믿음 생활 하다가 말씀 안 지켜서 다시 한번 내가 또 연단과 고난을 받는 이런 모습들을 보는 것이죠. 이게 믿음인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물질 때문에 연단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물질이 하나님 앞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엄청나게 무섭게 아는 사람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게 뭐예요? 물질만 있으면 다 돼. 근데 여러분, 제가 자꾸 이렇게 안 믿는 사람들의 그런 어떤 모습을 자꾸 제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모르면 어떻게 되냐면요. 제가 우리 동생네, 그 풍기 있는 동생네를 보니까 그 하나님을 모르고 세상에서 잘 산다는 게 뭐냐. 예. 부부가 정말 나이가 먹도록, 세상 사람들이 가장 부러워하는 게 뭐예요? 나이가 먹도록 부부가 참 아름답게 둘이 잘 사는 게 참 좋은 모습이다. 이거를 자식한테도 보여줘야 된다. 이러면서 그 우리 동생네 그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굉장히 그 사이가 좋았어요. 그분들이 연세가 굉장히 많도록 부부가 같이 살으셨는데, 아우 저 집은 유난스럽게 저렇게 부부가 좋아. 다른 사람들 보는 거하고 다른 사람 부부하고 다르게 저렇게 노인네가 80이 넘었어도 부부가 저렇게 한 이불 속에서 자고 아주 유난스럽다. 참 대단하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그거를 이제 저도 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들었어요. 근데 이제 그분들이 돌아가시고 우리 동생 부부가 이제 요번에 또 만났잖아요. 부모들이 그런 걸 보니까 이 자식들도 그렇게 사는 것이 이게 믿음인 거예요. 하나님을 믿듯이 신이 돼버린 거야. 우리 엄마 아버지처럼 우리 부부는 살아야 돼. 그러면서 누가 지금도 이렇게 둘이 손 붙들고 다니고 막 또 손 붙들고 다니는 거 좋아 보이죠. 그게 사람들의 그 마지막 인생들이잖아요. 얼마나 좋으면 둘이 늙어서 손을 붙들고 다녀. 예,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그게 참 좋게 보였는데 요번에 우리 동생들 그 부부를 보니까 그렇게 사는 거예요. 둘이서 손을 붙들고. 근데 그거를 제가 보는 쟤는요, 믿음이 없는데 <clears throat> 부부가 손을 붙든다고 정이 있고 그리고 그것이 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니까. 그 생각이 저에게서 계속 떠나가지 않아지. 그 생각이. 그 부부가 그렇게 하는 것이 신처럼, 하나님은 없는데 그게 둘이서 그렇게 친한 게 자식들한테도 대대로 그게 내려갔으면 좋겠고, 이것이 이렇게 내가 지켜야 되겠고, 그런데 인생이 전반적으로 그게 다 해결이 되냐고요. 그게 해결이 다 안 되더라고요. 돈이 있으면 다 돼. 그래갖고 지금 그 사과밭을 열심히 하면서 해서 그거 이제 팔아가지고 서울에다가 뭐 집도 사놓고 뭐 사는데 지장 없이 다 해놨어요. 그리고 둘이 그렇게 살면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옆에서 보니까 그게 다가 아닌 거예요. 저도 그러기 전에는 그래, 얼마나 부부가 좋으면 저래, 부모가 저러더니 저 자식도 저러네, 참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없는 그런 것은요, 생명이 없고 그게 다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채워지지 않아요.
우리 그 동생 남편이 전번에 병원에 갔다가 입원하고 가는 길이라고 그러더라고요. 퇴원하고. 왜? 귀에서 계속 고름이 난대요. 그 젊었을 때부터 계속 고름이 나는데 그게 이제 불치병처럼 안 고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병원에서 이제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입원하고 뭐 이거 수술하고 갔다는데 일단 귀가 한쪽이 안 들리고 이제 고름 나오는 것만 이제 멈췄다 그러는데 그것도 이제 완벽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는 그걸 보면서 둘이서 손 붙들고 다니고 둘이 부부가 서로 이해하고 서로 다투지 않고 그게 굉장히 좋은 거죠. 엄청 좋은 거죠. 그렇게 살기도 쉬운 일이 아니죠. 근데 그거가 전부가 아니더라는 것이지요. 여러 가지 자식들 문제, 우리가 자식을 키워보잖아요. 물질 문제도 그렇고 부부관계의 어떤 그 사랑과의 관계도 그렇고 자식들 관계도 그렇고요. 그 집에 자식이 4명인가 5명, 난 숫자도 잘 모르겠는데 그 정도로 많이 낳았어요. 그런데 그 자식들도 그냥 다 힘들어요. 자기네가 돈을 그렇게 이제 사과밭을 돈을 버니까 자식들을 많이 이제 돈을 뭐 그 큰 아들은 이제 그 큰 아들이 그 건축가를 나와가지고 그 건축하는 그 아파트 짓고 막 이런 데를 소장으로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방이니 뭐니 막 다니다 보니까 그 애들하고 이제 며느리하고는 이제 따로 이제 자꾸 뭐 제주도니 뭐 서울로 왔다가 뭐 막 이렇게 다니니까 그냥 따로 이렇게 그 집에다 맡겨놓고 시어머니 시아버지 사는 데 놔두고 이제 직장 생활을 하게 만들었던 거죠, 며느리를. 근데 며느리가 직장 생활 하면서 빚을 엄청 진 거예요. 혼자 살면서. 남편은 이제 이렇게 뭐 주말마다 오고 뭐 또 한 달에 한 번이나 오고 막 이러는데. 근데 이게 습관이 된 거예요. 그래갖고 요번에 만나보니까 그 며느리에 대해서 엄청 빚을 많이 갚아줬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냐 하면 막 그 뭐라 그럴까. 그 사채업자들이 막 그 집에를 찾아올 정도가 되고 난리 벼락에 나가지고 그런데도 그 습성을 못 고치는 거예요. 병적으로. 그러면서 이제 그 손자들이 이제 커서 이제 대학을 다 가고 이제 졸업해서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그러는데 자기 엄마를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자기 엄마가 그렇게 살으니까. 그런 며느리, 그런 손주들을 보면서 세상의 모든 것이 다 그렇게 돈만 있으면 내 맘대로 되고, 그리고 그런 어떤 사랑도, 부부의 그런 어떤 사랑도 그렇게 한다고 그래서 그게 다 완벽한 게 아니라는 거를 이제 깨달으면서, 저기에 예수가 들어가고 하나님이 들어가고 진짜 믿음 안에 들어가면 얼마나 좋을까. 저게 다 뭔가 다 저게 헛된 것이지. 그런 거를 이렇게 제 마음속에 참 안타깝다. 하나님을 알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열심히 우리 세대는 굉장히 열심히 살았거든요. 예. 그래서 온통 세상은 물질과 쾌락과 이기주의적인 거, 자기만 잘 되면 돼. 내 자식만 잘 되면 돼. 나만 잘 되면 돼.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살아봤거든요. 예. 이런 세상 속에서 내가 다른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형제사랑, 이웃사랑이잖아요. 예. 형제사랑, 이웃사랑을 하다 보니까 참 거기서 내가 부부하고 손을 안 잡고 다녀도 그 사랑은 거기에 비교할 수 없는 만큼 사랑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예. 이런 세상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물질의 노예, 세상의 가치관에 그 사람들 속에 휩쓸리지 않는다라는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하나님을 안다는 그 자체가 이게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이 믿음이라는 게. 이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인생인가 비교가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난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게 되고, 예, 이것이 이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라는 거. 세상에서 어떠한 것도 이해가 되고 우리가 이긴다라는 게 뭐예요? 그게 알아지고 깨달아지고 나는 거기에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거. 세상을 이긴다라는 거. 예수를 안다라는 거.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경건한 생활을 살아간다라는 거가 정말 얼만큼 살아내야지 우리가 이거를 분별할 수 있게 되는가. 이거를 안다라는 것에 대해서 참 세상을 이긴다라는 거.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것이 없어요. 어떤 것이 대단하게 세상의 가치관으로 볼 때에 없어도 우리가 바로 하나님을 안다는 참된 믿음 안에서 세상을 이길 수 있다라는 거, 이 자체만 가지고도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온 이런 믿음의 부분에 대해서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나이가 자꾸 들수록 이 믿음에 대한 분별력이 있고, 내가 비록 세상 사람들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살진 않았지만 참 내가 잘 살았구나. 마지막까지도 이 믿음만 가지면 내가 흔들리지 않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고 세상을 이길 수가 있겠구나. 이런 믿음을 갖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도 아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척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친구들을 바라보면서 그 친구들하고 더 친하고 내가 하나님보다 하나님은 없어도 되고 두 부부만이 잘 되면 되고 내 자식들만 잘 되면 되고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내 남편도 영원하지 않고 내 자식도 영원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이 영원한 분이고 그분만이 나의 삶을 다 아시기 때문에 내가 말씀 지키면 하나님 내 삶을 다 책임져줘. 내 남편도 책임져주고 내 자식도 책임져주고 이런 믿음의 가치관을 바르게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세상에서 내가 하잘것없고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존귀한 자로 세워주시고 우리들에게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통해서 정말 내가 이 말씀 지켰더니 내가 잘 살았다라고 마지막까지도 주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이 말씀 때문에 이 계명 지킨다는 것이 짐이 아니라 나에게는 이것이 오히려 더 기쁨이 되고 감사로 변하는 그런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힘든 일을 만날 때마다 어떤 문제를 만날 때마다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이 믿음이 나를 승리케 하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라는 이런 믿음으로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 참 인생이 참된 진리가 뭔가, 참된 행복이 뭔가, 참된 인간이 뭔가라는 것을 알게 되고 분별되어진다라는 것을 끝까지 붙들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성령을 통해서 참된 믿음 안에 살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믿음이 여기까지 오기까지는 아버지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이 지나온 세월 속에서 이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믿음을 지키고 말씀을 지키기까지는 하나님 아버지 쉽게 온 게 아닌데 여기까지 오게 한 것도 하나님 우리가 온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함께 동행하여 주셨고 성령께서 분별하게 해주셨고 앞으로도 또 끝까지 함께 동행하실 것을 믿고 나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게 참된 믿음이라는 것을 분별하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직까지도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 연단 받으며 이 말씀 붙들고 세상을 아버지 하나님 싸워서 이겨야 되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늘 깨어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말씀 붙들고 순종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이 세우신 이 교회를 통해서 우리 이 공동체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기뻐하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